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정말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파이 네트워크 이야기인데요. 와, 오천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보유한 이 거대 프로젝트가 드디어 드디어 mainnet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죠. Pioneer 여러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그 날짜가 언제냐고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 일입니다. 이 날짜 꼭 기억해 두세요. 정말 수년간의 기다림이었잖아요. 그 끝에 이제는 그냥 휴대폰으로 채굴하는 앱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블록체인 생태계로 다시 태어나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냥 날짜만 공개된 게 아닙니다. 이 날짜에 맞춰서 와, 무려 일억 사천오백칠십만 개의 파이 토큰이 시장에 풀린다는 겁니다. 잠금이 해제되는 거죠. 와, 이 규모 정말 상상이 가시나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기다림이 왜 끝났는지, 그리고 mainnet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또 안정성을 위한 전략은 뭔지, 생태계는 어떻게 만들어 나갈 건지, 앞으로의 미래와 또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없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이번 발표는요, 한마디로 테스트 끝, 실전 시작 이거예요. 지금까지의 개발이랑 테스트 단계를 다 끝내고 이제 진짜 사용자들이 가치를 만들고 또 서로 교환할 수 있는 완전한 기능을 갖춘 그런 분산형 네트워크로 넘어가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거죠. 이런 엄청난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힘이 뭘까요? 바로 오천만 명이 넘는 KYC 인증을 마친 사용자들, 우리가 pioneer라고 부르는 바로 그분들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커뮤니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고 또 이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mainnet을 기다려왔던 거잖아요. 자, 그럼 메인넷 출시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설계도에서 건물 완공으로. 딱 이 비유가 와닿는데요. 이 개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쉽게 말해서 정식 오픈, 그랜드 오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 보고 공사하고 그러다가 드디어 문을 여는 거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까지는 파이 네트워크라는 중앙 서버에서 관리하던 테스트 단계였다면 이제는 전 세계에 있는 노드 운용자들이 각자 독립적으로 블록체인을 운영하는 진짜 탈중앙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아니, 그래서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당연히 보안이랑 안정성이 비교도 안 되게 강해져요. 둘째는 이제 더 이상 누가 위에서 통제하는 게 아니라 우리 커뮤니티가 진짜 주인이 되는 거죠. 진정한 의미의 우리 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중요할 텐데요. 셋째, 드디어 이걸로 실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모은 파이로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앱 안에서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안정성을 위한 전략입니다. 이게 그냥 토큰을 시장에 푸는 게 아니에요. 그 숫자들 뒤에는 아주 치밀하고 신중하게 짜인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재밌는 부분이 바로 토큰을 푸는 방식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많은 토큰을 한 방에 다 풀어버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시장의 물량이 쏟아지면서 가격이 폭락하고 단타 치려는 투기꾼들만 몰려들겠죠. 파이 네트워크는 바로 이 점을 피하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푸는 대신 조금씩 점진적으로 공개하는 방식을 택한 거죠. 그래야 가격도 안정되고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조금씩 푸느냐 숫자를 한번 보시죠. 전체 풀리는 양이 일억 사천오백칠십만 파이 정도 되는데 이걸 한 번에 푸는 게 아니라 매일 사백팔십오만 파이씩 달러로 치면 약 백십만 달러어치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물량을 잘게 쪼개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겠다는 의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이런 전략에 대해서 파이 네트워크의 공동 창립자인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딱 한마디로 정리했습니다. 들어보세요. 이 단기적인 방식은 단기 투기를 위한 게 아닙니다. 생태계를 키우고 더 많은 사용자들이 들어오게 하려고 만든 겁니다. 어떠세요? 그러니까 단순히 코인 가격 펌핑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진짜 쓸모있는, 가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게 목표라는 뜻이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다음 주제인 파이 생태계 구축으로 넘어가게 되네요. 그쵸? 앞에서 말한 이 모든 전략들이 결국 파이가 그냥 거래소에서 사고파는 코인 그 이상이 되기 위한 큰 그림의 일부인 겁니다. 그럼 그 생태계라는 걸 어떻게 만드냐? 크게 세 가지 기둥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개발자 지원입니다. 파이앱 스튜디오 같은 걸로 능력 있는 개발자들이 파이 위에서 멋진 앱들을 만들 수 있게 팍팍 밀어주는 거죠. 두 번째는 금융 인프라를 까는 겁니다. 파이코인을 서로 자유롭게 사고팔 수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 파이디엑스라던가 거래가 잘 되게 도와주는 유동성 풀 같은 것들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실생활에 쓰이게 만드는 겁니다. 진짜 우리 일상에서 쓸 수 있는 암호화폐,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리고 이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계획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벌써 구체적인 움직임들이 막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이 네트워크 벤처스가 오픈마인드라는 프로젝트에 첫 투자를 했고요. 파이노드도 성능 좋게 업데이트 됐어요. 심지어 탈중앙화된 에이아이 컴퓨팅을 만들겠다는 계획에다가 토큰 경제를 위한 듀얼 가치 시스템까지 발표했죠. 뭐랄까 생태계가 정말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떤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미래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단기, 중기, 그리고 장기적으로 나눠서 한번 보죠. 우선 단기적으로는요, 새로운 앱이나 서비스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거예요. 자연스럽게 거래소 상장 가능성도 커질 거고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가 일어나는 on-chain 활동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리고 중기적으로 보면 더 많은 개발자들이 오, 파이 생태계 괜찮은데? 하면서 합류하게 될 거고 사람들이 실제로 쓰면서 파이 토큰의 진짜 가치가 증명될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장기 목표는 이 오천만 명이 넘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스스로 돌아가는 하나의 완전한 디지털 경제를 이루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비전이죠. 자, 지금까지는 좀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요. 하지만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합니다. 바로 주의사항. 우리가 리스크에 대해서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파이, 이거 무조건 성공하는 건가요? 보장된 건가요? 대답은 절대 아니다 입니다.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는 정말 높은 위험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거지 절대로 이거 사세요 하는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결정 그리고 그로 인한 결과는 전적으로 투자한 여러분 본인에게 책임이 있다는 점, 이건 정말 꼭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의 메인넷 출시에 대해서 구석구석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반짝하는 단기적인 투기보다는 길게 보고 안정성을 택한 파이 네트워크의 이 전략이 과연 앞으로 나올 새로운 암호화폐들에게 새로운 성공 공식 같은 걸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